해야겠지?
다음 링은 꽤 멀리 있어요. 여기 백팩이 있어요. 레벨 이예요.
그게 필요해. 헉, 저 환갑이네? 미션 페파한테 빠치 페, 뺏으면 망. 야, 저렇게 뭔데? 어?
여기 중량 확장
페파 빠치를 왜 뺏어요? 나 진짜 어이가 없다.
여기 샷건 볼트야. 레벨
꼭 자기 같은 미션만 하냐. 아, 그게 무슨 말인데요? 페파 파치를 페, 뺏으라니? 페파가 무슨 파치가 있다고 저거 뭘 뺏어요?
카고봇을 해치웠다.
아, 파치가 갑바예요? 아, <laughs> 장난하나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진짬. 진짜예요?
여기 이브이에이 팔이야.
<laughs> 진짜 한다. Hi. <laughs>
여기 있어. 연사 속도가 빠른 확장 탄창 레벨 이야.
공방, 오, 갑바를 어떻게 뺏어요? Nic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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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an I help? 어? 헤이, 제발 부탁이야, 야, 제발.
너무 멀리 있잖아.
어떻게 뺏어요? 에린이, 어미야, 캐리유라. 야, 줘라! 제발, 제발 줘! 야! <laughs> 야! 줘봐! 내가 캐리할게! 내가 캐리한다고! <laughs> 내가 캐리한다. 아, 내가 캐리 안 하잖아! <laughs> 도망가는 것 봐. 쟤 내 말 못 들은 척 하잖아요. <laughs> Hey! I'm no, no armor. No, no armor.
Two hours later.
오, 야! 페파를 죽이게 놔두면 내가 저걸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야? 죽여버려. 페파 죽어. 페파 뒤져버려. <laughs> 야! 어, 내 에임이 뒤졌는데? 어, 깜짝이야. 야, 저 페파 죽어, 죽어! 뺏어, 뺏어! 저 페파 뺏어! 빼? 아, 살았네?
아씨.
멤버를 잡았다. 우리가 이길 확률이 높아졌군.
친구들, 금고 열쇠를 챙겼어요.
광학 조준경 여기 있어. 근거리용이야. 적을 강조 표시해줘.
어?
데미지 복구 중.
야, 제발 한 번만 입어보면 안 될까? 아니, 그게 아니라 나 하나만 입어보면 안 될까? 해. 내가 캐리할게.
설치 중.
어, 레이스 세 개다. 근데 이거 다시 줘도 되나? 나 그냥 다시 줄래. 어차피 레이스 거니까. <laughs> 아, 되게, 야, 진짜, 야, 개 귀엽다. 개착하다. 천사인가 봐. 헤이.
Two hours later.
아니야, 페파만 나쁜 애예요. 페...
미션 성공 입금.
아싸. 배찐님 만원 감사합니다.
Two thousand years later.
음! 개피, 개피. 시나몬, 시나몬.